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자, 요즘 이제 비가 굉장히, 장마가 이제 시작이 됐죠. 그래서 상당히 오랜 기간 비가 내릴 거라고 하더라고요. 다들 장마 조심하시고요. 제가 오늘 이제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 어떤 음악을 제가 들으면서 출근을 제가 했는데, 드는 생각이, 정말, 오늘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다시 한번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죠. 내가 나이가 몇 살이고, 내가 10년, 20년 전, 그때 내가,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살았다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가끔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먼 훗날 10년, 20년 뒤에 지금의 나를 바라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룹에 제가 노래를 들으면서 출근을 했는데, 이 그룹이 이제 젊었을 때 라이브를 했던 모습과 나이를 먹었을 때 라이브 모습을 봤는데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젊었을 때 그렇게 노래하고 열정적으로 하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 너무너무 그게 멋져 보이고, 이 젊음 청춘이라는 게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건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젊을 때가 언제죠? 네, 바로 지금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늘 하루하루를 정말 기쁘게 즐겁게 충만하게 사는 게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조금 심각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일단 요즘에 저축은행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저축은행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축은행이 사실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에서도 이에 대한 경고를 했고요. 자, 그럼 요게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 내용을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최근에 이제 나온 기사가 이제 저축은행 PF손실 충당금 규모가 넘어설 거다. 그러니까 나름 위험에 대비해서 충당금을 쌓아놨는데 손실이 이 충당금보다 더 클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 큰 손실이 지금 예상이 될 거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부동산 PF 문제가 부동산 PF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이제 증권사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들의 진용 신용강등이 줄줄이 지금 강등이 되고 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하반기에 이 부동산 PF 문제와 가계부채 문제에 대한 위험성을 얘기를 계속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중소증권사, 그래서 조금 작은 이런 증권사들, 특히 PF 대출 많이 해준 이런 곳들이 지금 부동산 PF 대출 문제로 인해서 유동성에 지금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것들을 지금 보시면 증권사 PF 연체율이 지금 몇 프로예요? 17.6%. 경공매를 지금 적극 추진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하나하나 한국은행의 금융안정 보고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부동산 PF 대출 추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대출 잔액. 그래서 이제 대출 잔액이 보시면 이렇게 지금 커져 왔습니다. 그래서 24년 1분기에는 이제 살짝 아주 소폭 감소를 했지만 PF 대출 잔액이 여전히 매우 매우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렇게 연체율이 지금 보이시죠? 예, 요 색깔 연체율이 누구냐면 바로 증권회사입니다. 그래서 증권회사의 연체율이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예, 지금 그래서 연체율이 1분기 말 기준으로 지금 17.6%, 정말 엄청난 연체율이 아닐 수가 없고요. 자, 그 다음은 또 뭐예요? 그 다음이 바로 요 밑에 있는 거, 요게 누굽니까? 바로 저축은행입니다. 그래서 저축은행. 그래서 뭐예요? 증권사와 다른 금융권도 문제이긴 하지만 다른 데는 그렇게 연체율이 높진 않은데 바로 증권사와 저축은행의 지금 연체율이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예요? 증권사와 지금 저축은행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추이를 보세요. 이게 엄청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거기다가 이 부동산 PF 유동화 증권 내용인데요. 요 보시면 부동산 PF 채무보증 건전성이라고 해서 나오는데, 예, 요주의 여신 비율이라고 요 파란색입니다. 근데 요주의, 즉 조심해야 되는 지금 여신에 대한 비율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 증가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여신 비율이 계속 증가하니까 연체율이 더 증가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상황이 위험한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걸 꼭 좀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의 반등이 지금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가격의 현상만 보고 이 내면을 제대로 보지를 못하고 대세에 대한 판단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여러분, 지금은 단기 반등장일 확률이 아주 많다라고 데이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제 전망이 틀려서 25년 상반기까지도 만약에 계속 상승을 한다라면은 제가 공개적으로 사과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혹시라도 데이터가 전망하는 대로 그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좀 더 많은 분들이 정말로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데이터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그런 계기가 꼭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신탁사, 예, 요 신탁 계정, 예, 이것도 보시면 어때요? 계정이 지금 계속 늘고 있죠? 그러면서 총 자산 대비해서 신탁 계정의 비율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 늘면서 부채 비율이 지금 계속 늘고 있다. 이것도 지금 뭐예요? 상당히 지금 위험한 신호라는 거죠. 그러면 자, 여기에서 만약에 신탁 계정에 있는 이 부동산이 가격이 만약에 또다시 30%, 40% 하락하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총 자산 대비해서 비율이 어떻게 되죠? 엄청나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뭐예요? 신탁사도 뭐다? 위험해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 누가 만든 보고서예요? 예, 한국은행이 만든 금융안전 보고서에 지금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부동산 PF 대출 중에서 본 PF 관련 리스크 지표를 보시면 이게 되게 중요한데, 자, 보시면 어때요? 분양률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분양률이 지금 전국, 수도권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분양률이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다고요. 지방도 조금 올라오다가 지방도 최근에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분양이 계속 지금 잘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최근에 24년 요즘 지금 분위기가 좋죠. 그래서 2분기까지 왔는데 최근은 분위기가 좋지만 전반적인 분위기는 지금 그렇게 좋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또 문제는 뭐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바로 미분양입니다. 23년 부동산 시장과 24년 부동산 시장은 정책으로 인한 단기 반등은 똑같으나 23년에는 미분양이 계속 감소를 했는데 24년에는 미분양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라는 게 사실은 부동산 PF 문제를 훨씬 더 심각하게 만들 수 있는 요인이다라는 겁니다. 꼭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거기에 여기 문제 보시면 증권사 규모별 리스크 요인이라고 지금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주황색이 중소형이고 파란색이 대형입니다. 그래서 대형보다는 빨간색이 훨씬 더 높죠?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훨씬 더 높잖아요. 즉 어떤 증권사가 문제예요? 바로 중소형 증권사가 지금 바로 문제라는 겁니다. 중소형 증권사가 상당히 높고요. 중소형 증권사의 제일 높은 게 뭐예요? 바로 중순위, 후순위 비중. 그쵸? 예, 중순위, 후순위. 제일 뒷단에 있는 거. 이게 지금 뭐다? 비중이 매우 매우 지금 높다라는 겁니다. 중소형. 그렇기 때문에 중순위나 후순위는 어때요? 대출을 해줬을 때 이게 잘못하면은 돈 한 푼도 못 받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이게? 중소형 증권사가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보시면 자산 건전성에 대한 지금 내용도 나오는데, 네, 중소형의 지금 요지 지금 몇 프로예요? 27.7%입니다. 거의 30%에 달하는 게 지금 요지 주의해야 되는 지금 부동산 PF 채무 보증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자, 건설사의 지금 이게 이제 건설사, 이게 다 지금 이어져 있는 거예요. 미분양, 그쵸? 그 다음에 부동산 PF 문제, 그 다음에 증권사, 저축은행, 건설사 다 지금 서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건설사의 이자 보상 배율, 즉 뭐예요? 돈 벌어서 지금 이자를 갚을 수 있는 이 비율, 얘가 1이면 돈 벌어서 그냥 이자 겨우 내고 있는 겁니다. 1보다 높을수록 이자 내는 돈보다 훨씬 더 많이 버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뚝 떨어졌죠. 이자 보상 배율이. 그리고 뭐가 올라갔어요? 부채 비율이 지금 166%까지 엄청나게 올라갔고, 유동 비율, 즉 지금 현금 유동성이 얼마나 있냐, 이거는 내려갔죠. 안 좋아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건설사 관련한 취약 기업의 지금 비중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예, 과다 부채 기업이 무려 31.3%입니다. 부채가 많은 기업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동성에 대한 우려 문제, 기업도 지금 최근에 다시 올라오면서 18%. 그 다음에 이자 보상 배율이 1 미만, 즉 돈 벌어서 이자도 못 내는 건설사가 몇 퍼센트다? 35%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래서 뭐예요? 그래서 정부가 특례 보금자리론 꺼낸 거고요. 그래서 정부가 신생아 특례론을 꺼내서 부동산 시장을 지금 떠받치고 있는 겁니다. 왜? 자칫 잘못하면 이게 저축은행 사태 터지고 증권사 터지고 건설사 터져봐요. 그럼 나라 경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서도 이런 정책들을 펼쳐서 지금 부동산 시장에 단기 반등을 만들고 뭔가를 준비하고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만든 건데, 이걸 가지고 일부의 분들은 이게 무슨 대세 상승을 간다는 등, 이제 버스 출발했다는 등, 지금 한 달 사이 1억 오르니까 빨리 사라고 하는 등, 아, 정말 이거는요, 그냥 나타나는 피상적인 그런 어떤 시장 상황만 가지고 부동산 시장을 판단한다? 야, 정말 조금 시각을 좀 더 넓혀서 본질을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을 좀 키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랑 생각이 아예 다르신 분들은 딴 데 가서 노세요. <laughs> 예, 다른 채널, 본인들하고 생각이 같은 채널 가서 노시면 됩니다. 그쵸? 예, 그 모든 걸 다 알아맞추시는 전문가는 그 어디도 없습니다. 맨날 어디 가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안 좋은 댓글 달 것 같으면 그냥 딴 데 가셔 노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또 응원에 이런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에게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도 틀릴 수 있고 데이터도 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단기적인 흐름은 얼마든지 틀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본질을 보는 흐름. 그래서 큰 대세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우리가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신다면 남보다 최소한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실 가능성은 별로 없다라는 걸 꼭 좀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이 하반기에는 이 부동산 PF 도미노 파산이 일어날지 아닐지가 초유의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될 사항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미분양 증가하고 있죠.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보여줬고요. 미분양이 증가하면 부동산 PF 위험이 증대하겠죠. 왜? 미분양이 쌓이니까. 그리고 PF 위험이 증대하면은 건설사, 시행사, 거기에다 뭐예요? 금융회사, 특히 중소형 증권사와 저축은행까지 줄줄이 도미노로 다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원리를 꼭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2024년에 우리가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될 데이터는 뭐다? 바로 미분양 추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지금 미분양 물량이 증가를 할 건지 아니면 감소할 건지, 여기에 지금 2024년 하반기 부동산에서 PF 문제로 인해서 도미노 파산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미분양 데이터를 자주 지켜보시면 좋겠고, 미분양 데이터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제가 매달 꾸준하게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있냐. 자, 부동산 PF 문제도 굉장히 심각하지만 지금 중소기업 상황이 너무나도 심각합니다. 그래서 2024년에 부동산 시장은 이제 하반기가 본게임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7월 7일, 7월 7일 김기원 그리고 이광수 대표님 그리고 표영호 대표님 이 세 명이 부동산 2024년 하반기에 대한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서 꼭 내용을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리치고 TV 멤버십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가 멤버십이 현재 두 단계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다음 주부터 그냥 한 단계로 줄여서 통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멤버십 가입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고 멤버십 유지하시거나 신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치고 멤버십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걸 얻으실 수 있냐면요. 지역마다 내 집 마련에 적절한 타이밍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내 집 마련에 대한 적절한 이런 타이밍을 지역별로 돌아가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보니까 지방은 두 개씩 이제 묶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남이나 경북 이렇게 경상도 하나, 전라도 하나 이런 식으로 묶어서 할 거고, 그러면 좀 더 빠르게 스피드 있게 멤버십을 좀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황이나 내 집 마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가입을 해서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을 얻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